노보노디스크제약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마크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제약회사 노보 노디스크는 당뇨병과 비만, 혈우병 등 기타 중증 만성질환 치료제를 개발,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노보노디스크 제약회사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에 1등 공신하고 있는 대표적인 치료제로는 빅토자, 당뇨병 치료제와 비만 치료제인 삭센다가 있습니다. 오늘은 다국적 제약사 노보노디스크 채용 서류 전형에 합격한 지원자의 스펙과 외국계 기업 채용 시 나오는 주요 면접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는 2년 이상 국내 회사에서 경력을 쌓아오고 있었습니다. 열악한 근무 조건으로 많이 지친 상태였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외국계 기업으로 이직을 하겠다는 확고한 목표와 의지를 보여주었던 성실한 지원자였어요. 우선 지원자가 담당했던 실무 내용들은 외국계 기업에서 원하는 물류 직무 역량과는 차이가 컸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만의 성과를 분석했고 이력서와 면접에서는 반드시 강조해야 하는 강점을 찾아내 매우 구체적인 스토리텔링을 했습니다. 외국계 기업 노보노디스크제약 채용 서류 전형 합격 스펙입니다. 학사 졸업을 했으며 경력은 2년 이상 보유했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을 취득했으며 영어 능력은 중급이었습니다. 지원자는 휴일과 일요일을 활용하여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컨설팅에서 배운 내용을 차근차근 따라했던 지원자는 노보노디스크 제약을 포함하여 다수의 외국계 기업으로부터 매주 면접 제안을 받았어요. 그리고 지원자는 자신의 커리어 패스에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하여 최종 입사를 결정했고 너무나 기뻐했어요. 외국계 기업 채용 logistic 직무 주요 면접 질문 첫 번째입니다. 외국계 기업 채용 logistic 직무 주요 면접 질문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